안녕하세요. 아비가일 입니다. 오늘은 어떤 채팅방은 내가 전혀 사용을 안 해서 나가기를 해야 하는데 아무리 이것저것 눌러봐도 나가기 버튼이 보이지 않는 그런 채팅방이 있어요. 바로 이렇게 생긴 채팅방이거든요. 말풍선 두 개가 되어 있으면서 인원수가 여러 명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내가 잘못 눌러서 들어가진 방이 인원수가 전혀 없는 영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채팅방은 특히 나가기가 잘 보이지 않는데요. 오늘은 다른 카카오톡 채팅방과 다르게 말풍선이 두 개가 떠 있는 그런 방 나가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을 보면요. 이렇게 말풍선이 두 개가 있는데 이런 방들은 나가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아비가일하고 일이라고 써 있는 이 채팅방이 지금 나가기가 수월하게 되지 않을 텐데요. 아비가일을 꾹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픈 채팅방 관리, 나가기가 없죠. 이 채팅방을 클릭하세요. 자, 여기 채팅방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여기 채팅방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채팅방이 보이죠? 여기서 나가기는 위에 삼선을 누르시고 그리고 맨 밑에 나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나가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방법 말고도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톱니바퀴를 누르시고 채팅방 나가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도 나가기가 되지 않는 방이 있습니다. 그런 방은 어떤 방이냐면요. 자, 이렇게 회원이 전혀 없는 방, 이런 방들은요, 눌러도 나가기 버튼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꾹 한번 눌러볼게요. 오픈 채팅방 관리만 있어요. 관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나가기 버튼이 없어요. 자, 여기 회원수가 전혀 없는 이런 방이 나가기 버튼이 없는데요. 자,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전체 설정, 그 다음에 채팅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나가기 버튼이 없는 경우는 오픈 채팅방이 그런 경우인데요. 내 오픈 채팅방 관리를 한번 눌러보세요. 행복한 산행을 꾹 눌러보세요. 오픈 채팅방 삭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오픈 채팅방 삭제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건강한 산행을 지금 없애려고 하는데요. 건강한 산행을 꾹 눌러보세요. 오픈 프로필 삭제. 오픈 프로필 링크와 채팅방이 모두 삭제되며 해당 프로필로 참여한 채팅방의 프로필이 기본 이미지로 변경됩니다. 삭제된 데이터는 복구할 수 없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뒤로 한번 가볼까요? 뒤로, 뒤로. 네, 아까 건강한 산행이라고 써 있었던 그 말풍선이 두 개 있던, 그리고 회원수가 영이었던 그 방이 이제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톱니바퀴 누르시고요. 전체 설정 누르시고요. 채팅을 눌러주세요. 내 오픈 채팅방 관리, 아래에 나의 오픈 채팅방이라고 되어 있는 데는 회원수가 방장님 말고 최소한 한 명 이상 있는 그런 방이 나의 오픈 채팅방에 뜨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를 꾹 누르신 다음에 오픈 채팅방 삭제를 누르시면 되고요. 회원수가 전혀 없는 오픈 채팅방, 그 방은 나의 오픈 프로필 쪽에 뜹니다. 자, 그 방을 꾹 누르시고 오픈 프로필 삭제를 누르시면 해당 채팅방이 삭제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으시죠? 보시고 천천히 잘 따라해 보세요. 휴대폰에서 톱니바퀴 기능을 눌러보면 여러 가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톱니바퀴 한 번씩 눌러보세요. 저희 아비가일 티비 보면서 여러 번 따라하기 해보세요. 휴대폰을 자유자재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휴대폰 사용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저희 아비가일 티비 많이 소개해 주세요. 저희 아비가일 티비는 여러분의 생활에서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정보나 컴퓨터, 통신기계, 휴대폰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